가보자파가보자 가보자. 그들이 온다. 와 잠깐만 우리 방에 12개월 구독이 있단 말이야? 우리 방 12개월 구독 아자아자 돼지고기 돼지고기 두루치기 좋았나 얘들아? 이거, 우리 방에 12개월 구독이 지금 딱 2,670명 중에 3명이 있거든요, 3명이? 지금 구독 12개월짜리가 저희 유튜브에 통틀어서 딱 3명 있어요, 3명. 그래, 그래, 고맙다. 너와 나는 1년을 이상 함께 한 거야. 그래, 고맙다. 쓰레기 방송을 1년 동안 뽀고 아! 야, 이걸 뺏어? 야, 이거 때리고 있다가, 씨, 소녀 좀비 면는데 나는 거 아니야? 어, 와, 이게 안죽네 까비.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와, 씨, 미안하다, 봉봉가 내가 알지? 미안하다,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미안하다. 사랑했다. 근데 죽어라 일단 가버려. 리 일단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죽어라 그냥. 와우! 씨발! <laughs> <laughs> 미안하다면서 존나 때리노. 할건 해야지. 할건 해야지 마. 에라이 쓰레기이야. 그래, 나 인간 쓰레기다. 그런 거 처음 알았어? 내 방송 보던 놈들은 다 알았을 거 아니야. 난 쓰레기다. 지금 알았던 거야? 성자라도 상대하고 있는 줄 알았나? 너는 벌레인데 왜 인간을 붙이니. 맞죠. 어버리웃 아, 아오 500원이나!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500원 모아가지고 내가 부자 돼야겠다. 고맙습니다. 대가리? 촛나 때려보리니 오우! 성수 워터밤. 가 보자 가보자혼나 맛있게 가 보자아 <목소리> <컷! 목소리> 뭘 유리 태평양 비카이에요 아우 정말 천박해라 잉 정말 더러워 아 그래도 처음 봤습니다고마워 윽 분위기 좀 싸해 보이죠? 나 안으로 들어가. 눈치 빠른 놈들만 살아남는 거야, 이럴 때는. 츠. <laughs> <laughs> 손님. 그게왜 손님 돈이죠? 손님. 맞을래요? 손님. 아, 처음 고맙습니다. <laughs> 어, 뭐야, 영웅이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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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켜비켜 비켜봐. 이 어, 좋아보이진 않지만. 가버리엿? 자, 정리 완료? 오케이, 오케이, 나 준비됐다. 준비됐다. 가버리엿! 후우우우! 자, 사기추전 싸이고 가버리윽! 와우! 18000! 호호호호호 <laughs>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영웅 발생! 빵! 아, 애들이 못 막아서 총알이 안 나갔다. 더버리웃! 그냥 우클릭 누르면 하나씩 가는 거야. 나이스! 와! 얘탄터피 가버려! 들어와! 들어와! 야! 씨개 미친! 미친. <logistics> 와 와! 음. 와... 그레이브드 너프 좀 해라 극반관 그입다 극반관 그 어, 고맙다 뭐야, 나 올려준 내가 좀비 됐어! 너의 희생을 잊지 않을게! 뭐야, 이 새끼 왜 공중에 떠있냐? 모임! 포경룡 자, 성수 워터밤? 자, 성수 워터밤 해놓으면 애들이 맛있게 또 양념을 하죠 오류통! 아악! 나도 가버렸어, 그때 아, 체사 제대로 찍었으면 이거 더블킬 했는데, 아깝네 몽벌레 특, 잊지 않을게. 1라운드만에 까먹어뭔 1라운드까지 가냐. 1라운드면 2분, 3분인데. 2.5초면 까먹어. 누구였는지. 솔직히 방금 나 아까 올려준 애 닉네임이 기억이 안 나. <laughs> 올려준 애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어, 성수 맛있게 들어왔다. 좋습니다 야야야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오케이 가로등 위 좋습니다 대가리 촛나 때려부리기!!! 어? 틈새 뚫리는 것 같은데? 통! 어, 아! 까비 지주를좀더 일찍 킬걸 아 아쉽네 질주를 조금 더 일찍 했으면 게임 순식간에 끝나네. 근데 이 맵이 원래 그래. 이 맵이 이렇게 초반 방역 실패하면은 순식간에 끝나. 그래서 발역하는 게 거의 필수예요. 앞으로 어떤 애들이 벌어질까? 이 맵은 이렇게 방금처럼 뭐 초반 방역이 완전 다 실패해 버리면은 30초 안에 좀비가 다 인간을 다 잡아먹어 버리기 때문에. 이번 판 1층 수비할까? 2층 가지 말고. 정면, 정면! 어, 아, 안 돼! 아, 겨우 들어왔네, 여기. 아, 씨, 질주 디버프 때문에 제대로 못 들어왔어. 미쳐버리겠네. 가봐, 녹차! 그렇지! 와, 몇 킬이야, 이거 나 지금. 나몇 감염이냐, 애들아, 이거 몇가면이야 도대체? 아니 스태프 개사기야, 이거 진짜 스태프도 금지할까, 이거 말도 안 되는데? 방금 내가 관 놓으니까 애들 다그 두나 걸리는 거 봤어요, 나서서 쇠약 마냥 나서서 지금 쇠약 마냥 지금 다그거 걸리는 거 봤어요? 공로나 바이러스, 뭔공로나 바이러스요? 아 보알라 고지는 뭐야? 보알라 코지는 뭐야, 씨. <laughs> 아니, 보끼리 코지, 보알라 코지, 뭐야, 이거. 미치겠네, 씨. <laughs> 아이 뭐, 코치들이 이렇게 많아. 야, 닉네임이, 씨발, 다천밖에 애들이. 이거는 좀비가 감염이 좀덜 됐네요, 확실히. 야, 서초다 쌓였다. 가자. 와, 영웅햄, 씨. 소요 좀비 깝치는 거 바로 그냥 하늘나라 보내버리네. 욧! 문식켜가 이렇게 몰래몰래 다가오는 도뇌도 비깟! 볼까? 다잡봤네 와, 얘들아 우리 밀집 화력이 장난 아니다. 아니, 애들 이거 이언가 갑자기 1층 수비를 잘하네? 이게 영웅이 1층에 있어서 그런가? 확실히 근데 영웅 한두 명이 이렇게 1층에 있으면은 좀비 입장에서 쫄개빡세긴해 은신 켜면 데미지 더 들어가냐? 어, 맞아. 은신 켜, 은신, 폭주, 뭐, 간임에 대 돌진. 이거는 이제 쓰면은 데미지 33%더 들어갑니다. <목소리> 씨, 좀비 몇 마리야, 이거? 간혹 되나, 이거? 했어. 파면 성공 일단. 끝. 아 어, 성수 맛있게 보었다 이거. 아우좀 죽어라, 이 자식아. 절대 안죽게 아, 저거 근데 한번 뚫고 나가야 되는데, 이거? 어, 아, 잠깐만! 관만아서 느려졌어. 아, 어떡 받 받아서 느려도 버렸네. 어, 야나 모르고 기관총 들어 버렸는데? 야씨 잠깐만. 성룡포 들어왔는데 모르고 사임지 들어버렸다. 야나 이러면 이 무조건 이층 올라가야 돼 진짜로, 진짜로. 왜 갑자기 경례야, 얘는 또. 얘는 왜 갑자기 경례요? <laughs> 그냥 정면 갈까? 좀비들 숫자가 별로 없어가지고 괜찮을것 같기도 하고. 약간 최전선에서 기관총 갈기는 거죠. 피를 못 먹더라도, 오케이. 양념 쳐주는 느낌으로. 오, 좀비 싹쓸렸다 오, 씨, 난리 났네. 개판인데요? 근데 또, 감염이 덜 됐네, 이러면. 좀비 번식이 덜 됐다, 얘들아. 이게 초반에, 참 애매해. 좀비들이 그 번식을 많이 하면은 인간이 개쳐발리고 인간이 방역을 잘해버리면은 번식, 그 좀비 번식이 안 된다니까? 맛있어? 사이다 바로 옆에 소녀 좀비 한 마리 숨어 있나 얘들아 이거? 아버리엇. 좋았습니다. 어 은신 소녀 좀비 때문에 죽을 뻔했네 진짜로. 은신 소좀이개 어, 무서워. 아버리엇. 야 피케방크가, 어우씨 무서워. 내뒤에 있지 마. 좀비 되면 나 배신하려고? Yo estoy, amigo.